고등학생이 되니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쌓이고 쌓여서 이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줄 짜릿한 경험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내가 야간 등산을 해보자고 했어. 어렸을 적부터 함께 산에서 놀던 친구들이라서 다들 큰 거부감 없이 재밌겠다고 하더라. 그래서 처음으로 야간 등산을 하게 되었어. 내가 사는 부산에는 황령산이라고 하는 도심지 산이 하나 있어. 나는 그 근처에서 어렸을 적부터 살고 있어. 꼬꼬마 시절 아버지를 따라서 처음 가게 된 등산은 정상에서 본 풍경이 나에게 너무 예뻐서 그 후로 등산을 좋아하게 된 거야. 처음에는 아버지랑만 등산을 하다가 초등학생이 되고 나서는 동네 친구들과도 산에 올라가서 많이 놀게 되었어. 그렇게 나와 친구들은 산에서 뛰어놀면서 무럭무럭 성장해서 고등학생이 되었어. 지금부터 내가 할 이야기는 그로부터 1년 뒤 고등학교 2학년 여름방학 때 생긴 일이야. 그날 학원이 밤 9시쯤 조금 일찍 끝나서 나와 친구들은 뭐 할까 생각하다가 오랜만에 야간 등산을 또 해보자며 말이 나왔고 바로 실행에 옮겼어. 학원에서 친구네 집이 가까워서 친구 집에 들려서는 손전등도 챙겼고 친구네 어머니께는 독서실 간다고 거짓말을 했더니 간식까지 챙겨주셔서 나와 친구는 간식이랑 손전등을 챙겨서 산을 올라가기 시작했어. 그렇게 오른 지 1시간 정도가 지나고 황령산 봉수대에 도착했어. 봉수대에 도착하니까 야경이 확 펼쳐지는데 진짜 너무 예뻐서 힘든 것도 잊게 되더라고. 역시 부산이 야경 하나는 정말 끝내준다면서 친구와 어머니가 만들어준 간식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어. 정말 좋더라고. 공기 좋고 예쁜 야경도 좋고 그날 바람이 덜 불어서 좀 덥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좋았어. 그렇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막 떠들다가 어머니한테 문자가 오는 걸 보고 시간이 꽤 지났구나 싶어서 시간을 보니까 밤 12시가 넘었더라고. 나와 친구는 아차 싶어서 얼른 짐을 챙겨서 내려가기 시작했어. 오랜만에 하는 등산이라 그런지 내려가면서 갑자기 피곤함이 확 찾아오더라. 얼마쯤 내려갔을까? 터덜터덜 힘없이 내려가는데 손전등 불빛 저 멀리에 한 나무가 눈에 유독 띄더라.
꽤 크고 가지도 쭉쭉 뻗은 나무였는데 길고 굵은 가지 하나가 딱 그 가지 하나만 바람도 안 부는데 위아래로 미친 듯이 흔들리고 있는 거야. 근데 뭐 크게 신경 안 쓰고 친구랑 같이 그 나무를 지나쳐갔어. 근데 보통 내가 못 느끼는 바람이 분다 하더라도 얇은 가지부터 전체적으로 나뭇가지가 흔들려야 되잖아. 근데 다른 나무도 안 움직이고 그 나무의 그 큰 가지만 위아래로 막 흔들리는 거지. 그날은 바람이 전혀 불지 않았어. 친구도 나와 같은 생각을 했는지 그 자리에서 멈췄어. 그리고 서로를 쳐다봤지. 친구의 눈동자가 나에게 말했어. 뭔가 이상하다고. 나뭇잎이 우수수 떨어질 정도로 굉장히 크게, 나무 전체가 흔들릴 정도로 엄청 크게, 점점 더, 더 크게, 가지가 부러질 정도로. 그리고 갑자기 반동이 확 사라지고 흔들림이 멈췄어. 그 흔들리는 가지가 우두두 꺾이더니 부러진 거야. 나는 반쯤 넋나간 상태로 멍 때리고 있는데 갑자기 친구가 내 머리를 빡 치더니 도망가라면서 내 손을 이끌고 막 뛰더라. 나는 영문도 모르고 친구를 따라서 뛰었어. 손전등이 있다지만 그 어두컴컴한 길을 뛰다 보니까 넘어지고 구르고 찍히고 박고 그러다가 손전등도 떨어뜨리고 그냥 버린 채로 앞도 안 보이는데 수백 번 오르고 내려갔던 그 경험으로 그 직감으로 길을 찾아서 뛰어내려갔어. 뛰어내려가면서 친구가 힐끔힐끔 계속 뒤를 쳐다보면서 꺼지라면서 비명만 미친 듯이 지르면서 뛰더라. 난 친구의 반응을 보고 이건 큰일 났구나. 뛰는 걸 멈추는 순간 그대로 요단강 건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진짜 있는 힘껏 뛰었어. 그렇게 다치면서 겨우 도착했지. 끝없는 산의 끝이 가로등의 불빛이 보이기 시작하더라. 나는 아, 살았구나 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뱉고 속도를 늦추려는 찰나에 친구가 갑자기 뒤를 돌아보더니 다시 한번 막 뛰라면서 소리를 지르더라. 난 함께 비명을 지르면서 다시 전속력으로 뛰었어. 그리고 나는 친구와 산을 벗어나고도 흙바닥이 아닌 아스팔트에 진입을 했는데도 사람을 볼 때까지 계속 뛰었어.
친구와 나는 편의점이 보이자 그제서야 편의점 앞에 멈출 수 있었고 친구는 사시나무 떨듯이 벌벌 떨면서 뭔가가 초조한지 아까 왔던 그 길을 계속 노려보더라고. 내가 막 불러도 대꾸도 없고 한참을 노려보다가 다리에 힘이 풀렸는지 바닥에 주저앉더라. 나는 친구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편의점에 들어가서 음료수를 하나 사서 친구한테 줬어. 음료수 하나를 바로 원샷에 때리더라고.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담배를 꺼내려 하는데 꺼내지 못하길래 내가 대신 꺼내서 불을 붙여줬지. 그렇게 담배 한 대를 다 필 때쯤 말을 하더라고. 너 봤냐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나한테 물었어. 나는 못 봤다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니까 얘가 또 담배 한 대를 더 꺼내더니 다 필 때쯤 입을 다시 열었지. 자기도 뭘 본 건 아닌데 뭔가 느꼈대. 아니 본 건가? 그래, 본 거겠지. 확실하다면서 횡설수설하는 거야. 아까 그 흔들리는 나무를 쳐다보는 순간부터 봤다면서 말이야. 난 그 순간 그 친구 아니었으면 진짜 죽을 뻔했구나 하면서 소름 돋더라. 그리고 친구가 담배를 미친 듯이 피워대면서 말하더라고. 겨우 도망쳐서 산에 다 내려왔는데 그 여자가 쫓아오는 걸 포기했는지 멀리서 무표정하게 빤히 쳐다보길래 혹시 몰라서 너한테 뛰자고 한 거지. 근데 갑자기 또 느낌이 이상해서 보니까 너가 멈추려 하니까 또 그 여자가 입을 쫙 벌리더니 빠르게 쫓아오더라. 산을 벗어나고는 더 이상 안 쫓아오던데 혹시 몰라서 계속 뛰었어. 아까 우리 똑같이 뒤돌아서 흔들리는 나무를 봤을 때 그 흔들리는 가지에 목 매달린 여자가 보이더라. 근데 그 여자가 갑자기 목이 기괴하게 기린 마냥 쭉 늘어나더니 까치발로 발이 땅에 닿는 거야. 그리고 막 방방 뛰면서 점점 반동을 주더라고. 발이 완전히 땅에 닿더니 이제는 무릎을 굽혀가면서 뛰어. 그러더니 점점 체중을 실어서 엄청 세게 아래로 내려오면서 갑자기 씩 웃어. 그리고 그 순간 가지가 우두둑 부러지더니 우릴 보고는 입을 쫙 찢더니 우리한테 뛰어오더라. 그래서 도망가는데 네가 넋이 나가서 앞만 쳐다보고 있길래 한 대 때린 거야.
그리고 그날 나는 친구 집에 가서 잤어. 친구가 무서운지 자기 방 침대에서 자라고 하더라고. 나도 그 시간에 집에 가려 하니까 좀 무서워서 결국 친구 집 바닥에서 잤어. 난 친구처럼 직접 보진 못했는데 친구는 며칠간 그 산을 쳐다보지도 않더라고.